죽을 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모든 짐을 내려놓고 삶을 축제로 만드는 지혜. 서쪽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저녁 노을을 가만히 바라본 적이 있습니까? 한낮에 뜨거웠던 태양이 그 맹렬한 기세를 내려놓고 지평선 너머로 몸을 낮출 때 세상은 비로소 낮에는 볼 수 없었던 가장 화려하고 따스한 색깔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태양이 하늘 한가운데서 자존심을 세우고 있을 때는 눈이 부셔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었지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라지려 할 때 우리는 그 아름다움의 넋을 잃고 감탄하게 되지요. 사람의 일생 또한 이 노을과 다르지 않습니다. 치열하게 앞만 보고 달려왔던 청년기와 장년기가 지나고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지금 우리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전히 한낮의 태양처럼 무언가를 움켜쥐고 열을 올리며 살 것인가, 아니면 노을처럼 모든 집착을 부드럽게 내려놓고 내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만끽하며 실컷 즐길 것인가. 부처님께서는 일찍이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라는 찰나만이 그대의 유일한 생명이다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왜 나이가 들수록 그토록 무거웠던 집착의 보따리를 과감히 던져버려야 하는지, 그리고 왜 남은 생을 그 누구보다 실컷 즐겨야 하는지에 대해 평생을 두고 되새길 깊은 지혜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오랜 시간 동안 가지는 법만 배우며 살아왔습니다. 더 좋은 학벌을 가져야 했고, 더 높은 직급을 가져야 했으며, 더 넓은 집과 더 많은 재산을 모으는 것이 인생의 정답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모은 것들이 나를 보호해줄 든든한 성벽이 될 것이라 굳게 믿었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제 가만히 당신의 손바닥을 들여다보십시오. 그토록 애써 모았던 것들이 정말로 당신의 영혼을 평온하게 해주고 있습니까? 나이가 들어서도 버리지 못하는 가장 큰 집착 중 하나는 바로 자식에 대한 집착입니다. 내 분신 같은 자식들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우리는 이미 장성한 그들의 삶에 사사건건 개입하고 걱정의 끈을 놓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소유욕일 때가 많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잠시 인연을 맺어 이 세상에 온 독립적인 나그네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다는 냉정한 진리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들이 넘어지는 것도 다시 일어나는 것도 그들의 몫입니다. 우리가 그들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지 못할 때 자식은 부모의 그늘에 가려 자립할 기회를 잃고 부모인 우리는 자신의 노년을 자식 걱정이라는 지옥 속에서 허비하게 됩니다. 이제는 그들을 믿고 놓아주어야 합니다. 그 빈자리를 자식에 대한 걱정이 아닌 당신의 웃음으로 채워야 할 시간입니다. 또한 왕년의 나에 대한 집착도 무서운 적입니다. 내가 예전에는 마리아로 시작하는 대화 속에는 현재의 초라해진 나를 인정하지 못하는 열등감이 숨어 있습니다. 과거의 훈장은 이미 유효기간이 지났습니다. 낡은 훈장을 가슴에 달고 오늘을 살면 오늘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의 진심이 보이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제의 나를 죽여야 오늘의 내가 태어난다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영광을 내려놓는 순간 당신은 비로소 오늘이라는 도화지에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자유로운 예술가가 됩니다. 집착을 버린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한 자유를 얻는 행위입니다. 무거운 배낭을 메고 가파른 산을 오르는 사람에게 가장 큰 축복은 정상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잠시 그 배낭을 내려놓고 시원한 바람을 맞는 일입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첫째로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해방됩니다. 우리는 평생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혀 살았습니다. 체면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을 참고 남 부끄럽지 않기 위해 원하지 않는 지출을 하며 살았지요. 하지만 집착을 버리면 남의 시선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 됩니다. 내가 시장통에서 소리내어 웃든 낡은 옷을 입고 산책을 하든 무슨 상관입니까? 내가 행복하면 그만입니다. 이 뻔뻔할 정도의 자유로움이 노년의 삶을 얼마나 경쾌하게 만드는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둘째로 과거에 대한 후회가 사라집니다. 그때 그 땅을 샀어야 했는데, 그 사람과 헤어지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는 망령들이 우리를 괴롭히지 못하게 됩니다. 집착을 버린다는 것은 이미 흘러간 물은 다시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도 과거의 상처도 모두 강물에 띄어보내고 나면 비로소 지금 이 순간의 공기가 얼마나 달콤한지 느끼게 됩니다. 셋째로 죽음에 대한 공포가 옅어집니다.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내가 가진 것들, 내가 일군 것들을 잃어버릴까 봐 무서운 것입니다. 하지만 평소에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한 사람은 죽음조차도 무거운 외투를 벗고 편안한 잠자리에 드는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집착이 없는 자에게는 죽음조차 평화로운 휴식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자, 이제 집착을 버렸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실컷 즐기는 것입니다. 여기서 즐긴다는 것은 방탕하게 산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기뻐하는 일을 나에게 선물한다는 뜻입니다. 왜 우리는 남은 생을 실컷 즐겨야만 할까요? 인생은 생각보다 훨씬 짧기 때문입니다. 100년을 산다 해도 우주의 시간에서 보면 찰나의 불꽃놀이에 불과합니다. 그 짧은 여행길에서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나를 뒷전으로 미뤄두었습니다. 부모님을 위해, 자식을 위해, 직장을 위해 살았던 시간들은 충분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가슴속 어린아이를 깨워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배가 아플 정도로 크게 웃어보셨습니까? 언제 마지막으로 가슴 설레는 일을 시작해보셨습니까? 나이가 들었다는 핑계로 스스로를 골방에 가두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즐거우면 온 우주가 향기로운 꽃밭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실컷 즐겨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가장 숭고한 수행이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도덕적인 척, 거룩한 척하며 인상을 쓰고 앉아있는 것보다 길가에 핀 꽃 한 송이에 감탄하고 맛있는 밥 한 끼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즐거워하는 것이 훨씬 더 부처의 마음에 가깝습니다.
당신이 즐거워할 때 당신 주변의 기운이 맑아지고 당신을 바라보는 가족들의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당신의 즐거움은 주변 사람들에게 주는 가장 큰 보시입니다. 진정한 즐거움은 발견하는 자의 것입니다. 거창한 해외여행을 가거나 큰 돈을 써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첫째로 오감을 깨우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마시는 차 한 잔의 온기, 비온 뒤의 흙내음, 저녁 숲길을 걸으며 듣는 새소리. 이 사소한 것들에 집중하고 감탄하십시오. 아, 참 좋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십시오. 감탄하는 순간 당신은 이 세상의 주인공이 됩니다. 둘째로 작은 호기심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평생 해보고 싶었지만 바빠서 못했던 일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 악기를 배우는 것, 혹은 가보지 않은 동네를 정처 없이 걷는 것. 남들이 보기에 우스꽝스러우면 어떻습니까? 내가 즐거우면 그것이 바로 극락입니다. 많은 이들이 나이 들어 즐기는 것을 주책이라거나 철없다고 비난할까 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진짜 철없는 것은 단 한 번뿐인 소중한 생을 근심과 걱정으로만 채우다 떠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수수한 삼배옷을 입으셨지만 그 미소만큼은 온 세상을 녹일 듯 따뜻하셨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집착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평온한 즐거움이었습니다. 당신의 얼굴에도 그런 미소가 피어나길 바랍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연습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손에 쥐고 있는 것이 많을수록 손바닥은 아프고 마음은 불안합니다. 하지만 손을 펴면 온 세상을 품을 수 있습니다. 내 것이라고 우기던 것들을 하나씩 놓아줄 때 비로소 당신의 영혼은 깃털처럼 가벼워져 인생이라는 푸른 하늘을 마음껏 날아다닐 수 있을 것입니다. 실컷 즐기십시오. 맛있는 것을 먹고 가보고 싶은 곳을 가고 보고 싶은 사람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길 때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남겼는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자주 웃었는지를 떠올릴 수 있다면 그 인생은 가장 성공한 인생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고생했고 충분히 인내했습니다. 이제 하늘은 당신에게 즐거울 권리를 허락했습니다. 그 허락을 기쁘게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이 행복해야 세상도 행복해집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안 된다는 생각, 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저 존재함만으로도 감사하고 숨 쉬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축제의 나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당신의 남은 여정이 웃음꽃 만발한 화원이 되기를, 부처님의 자비로운 미소가 당신의 길을 비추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성불하십시오.